티원의 씨이오 조마쉬가 제우스 이적 관련 논란에 이어 다시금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지난 오일 김성회의 지식백과에 공개된 영상에서 코라이즌 e스포츠 애슐리 강 기자는 조마쉬의 사적 언론 길들이기에 대해 언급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이 년 티원의 씨이오 조마쉬는 한 외국인이 운영한 비공개 T1 팬 디스코드 내에서 오너 선수에 대한 성희롱이 섞인 부적절한 발언 및 유료인 멤버십 사진의 무료 공유 논란이 일었던 바 있습니다. 이에 애슐리 강 기자는 해당 사건에 대해 보도하게 됐습니다. 보도 직후 조마쉬는 친분이 있던 강 기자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해 가족에 대한 리스펙이 없다며 뺨을 맞은 기분이고 모욕감을 줬다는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 가족을 언급한 이유를 묻자 해당 사건을 가족이 알게 돼서라는 황당한 답변이 돌아왔습니다. 이에 강 기자는 사과는 직업적 양심에 어긋난다며 거절했고, 해당 소통 이후 인터뷰 배정은 구단의 재량이었기에 조마쉬의 지시로 코라이즌과의 인터뷰는 극소량만 배정이 됩니다. 이후 롤드컵 등 국제 무대에서의 인터뷰 요청 역시 조마쉬의 판단으로 일방적 배제를 당했습니다. 시간이 지나 이천이십사 년 강 기자는 티원을 향한 디도스 공격으로 인해 티원의 연습 환경이 악화된 사건을 기사화했으나 이를 핑계로 T1 피알팀은 추가적인 인터뷰 배제 조치를 시사했습니다. 타 매체들도 동일 주제로 기사화했으나 유독 강 기자만 불이익을 받은 상황에 조마쉬 대표의 개인 감정적 보복으로 의심한 강 기자는 연락을 시도했지만 T1 피알팀은 이 결정이 조마쉬 대표의 결정이라며 직접 조마쉬와 대화하라고 전달했고, 연락이 겨우 닿은 조마쉬 대표는 재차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 하지만 강 기자는 사적인 감정으로 인한 언론 통제는 부당하다고 판단해 다시 거절했습니다. 강 기자는 이어 선수들에게는 감정이 없으며 향후 인터뷰에서도 사적인 감정을 개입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 또 구단의 인터뷰 거부나 블랙리스트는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사적이거나 부당한 이유로 시행되는 것이 문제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. 아직도 묵묵부답인 티원의 답변은 무엇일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따끈따끈한 롤 소식 롤케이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